LG전자 케어솔루션 LG 퓨리케어 정수기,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박수 치러! 바로 LG 퓨리케어 자가관리 정수기. 사실 LG 퓨리케어 정수기의 기능적인 측면은 거의 하이엔드에 닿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기능적인 측면이 아닌 위생 그리고 편의성에 중점을 두어 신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제품 자체적으로 물이 들어가는 필터부터 물이 나오는 출수구까지 물이 지나는 모든 곳을 강력하게 고온 살균하고 필터링 시스템을 all 퓨리필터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하여 중금속 9종, 유기화학 물질, 박테리아 등 각종 유해물질을 제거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이루어지고요. 만약에 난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디스플레이에서 수동으로 클릭하실 수 있고요. 또 모든 자체 살균 상황을 얘도 마찬가지로 LG 스마트 싱큐 앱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직수관이 열, 변형, 변색에 강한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 혹시 모를 고객님들의 찝찝함까지 제거해드립니다. 슬슬 따뜻한 차 많이 드실 계절인데 LG 퓨리케어 정수기로 완벽하게 깨끗한 물 드셔보세요. LG 케어솔루션에 새롭게 등장한 계약 방식이죠. 장기약정. 이 장기약정이 기존 계약과 뭐가 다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케어솔루션은 계약 기간이 총 5년이고 의무약정 기간이 3년이었는데 계약 및 약정 기간이 72개월, 그러니까 6년인 장기약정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참고로 얼음 정수기 냉장고만 장기약정 기간이 84개월이고 나머지 모든 제품의 장기약정 기간은 72개월인데요. 계약 기간이 긴 만큼 당연히 가격 할인이 들어가죠. 예를 들어 듀얼 정수기, 냉온 정수기인 경우 원래대로 케어솔루션 하시면 월요금이 41,900원인데 장기 약정으로 계약하시면 37,900원으로 저렴해지는 거 볼 수 있죠. 여기에 결합 할인 그리고 제휴카드 할인까지 중복 할인이 가능하시니까 월요금이 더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월요금이 더 비싼 제품군들일수록 장기 약정 할인폭이 더 커지니까 전략적으로 잘 선택하시면 되겠죠? LG 케어솔루션의 주력 상품을 포함한 대부분의 제품이 장기 약정이 가능하지만 적용되지 않는 일부 제품들이 있는데요. 장기 약정이 불가능한 제품들은 저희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전화 상담을 통해 친절하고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까지 안녕.